마이너스의 손입니다. 오늘 주가 계산기로 시총이 높은 네이버, 셀트리온, 생활건강, LG생활건강을 한번 적정 가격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부터 해볼게요. 자, 먼저 이 네이버의 DCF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FCF는 지금 연간 20년도 올해 거부터 해서 여기 3개 년도 게 나와 있네요. 요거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성장률은 우리 국가 성장률 최신게 지금 1.3%일 거예요. 성장률 지금 가장 최신게 1.3%네요. 그리고 요거를 자, 다음 할인율은 저번에 WACC으로 계산한 식을 했었을 때 6% 미만이니까 보수적으로 해서 7%로 잡겠습니다. 다음 유통 주식수는, 자, 유통 주식수는 전체 주식수에서 자사주를 뺍니다. 자사주 이 수량을 빼주면 자, 145, 364, 795. 자, 계산해 보니까 15만 6,600원이 나오네요. 조금 지금 현재 22만 원 정도 하죠. 근데 이 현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좀 주가가 좀 낮게 나오네요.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이 DCF의 계산으로 했었을 때 이 현금 흐름과 성장률, 할인율을 주식수에 나눴을 때의 가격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전체의 재무 지표를 다 보고 분석하는 게 아니고 요 현금 흐름을 집중적으로 봤었을 때, 가치를 봤었을 때 얘 가격이라는 거니까 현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좀 네이버가 지금 가격보다는 좀 가격이 좀 더 밑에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은 S-RIM으로 네이버의 ROE가 20년도에 16.49네요. 자, 16.49. 할인율은 네이버에서 등급별 스프레드를 치고 신용평가 한 군데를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서 등급별 스프레드 치고 저번에 얘기했던 triple B 마이너스의 5년 수익률 6.73을 입력해 줍니다. 자, 다음 지배주주 자본총계. 자, 지배주주 자본총계 20년도 거 67690을 입력해주고, 유통주식수는 아까 우리 계산했었죠. 유통주식수는 145 364 795. 11만원이 나오네요. 적정 가격이.
ROE가 미만으로 20% 미만 떨어졌을 때는 6만원대가 나오고, 근데 이거는 좀 ROE에 대한 그런 수익만 갖고 계산한 거니까 아무래도 더 낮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 네이버는 ROE가 굉장히 좀 낮다라고, 현재의 지분에 비해서 ROE가 좀 낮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 ROE를 봤었을 때 적정 주식 가격인 겁니다, 이건. 자, 다음 PER이랑 EPS는 6,310원 38.12배에서 24만원. 지금보다 더 높네요. 지금 22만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자본 비율로 보는, 자산 비율로 보는 PBR과 BPS로 봤을 때는 24만 280원이 나오네요. 이것도 뭐 지금 주가가 좀 낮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22만원 정도 되니까 한 2만원 정도 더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익과 자본 다 둘 다 지금보다는 좀 저평가되고 있다라는 거죠, 주식 가격이. 자, 이렇게 네이버 가격 알아봤고, 이번에 셀트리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아무래도 제약주다 보니까 조금 수익이 좀 더 높을 것 같기도 하고, 보면은 자, FCF 한번 보겠습니다. 3년치. 자, 3257, 4645, 6522. 자, 3257, 4645, 6522. 성장률은 아까 1.3%였죠. 국가 성장률. 그 다음에 할인율은 7% 잡고, 유통 주식 전체 주식 수에서 자사주를 뺀, 자, 133, 726, 470. 자, 79,000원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현금 흐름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과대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뭐 볼 수 있겠네요. 뭐. 그러니까 요걸로만 봤을 때는 또 우리 셀트리온 주주들도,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요걸로만 봤을 때 셀트리온이 다른 어떤 연구라든지 이런 게 앞으로 미래 발전이 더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가격이 이렇게 이것보다 많이 높겠죠. 기대하는 바가 높으니까. 요것만 보고 또 주식 가격을 결정하는 건 아니잖아요. 또. 그죠? ROE로 보는 S-RIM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올해 예상 ROE는 16.40, 41. 자, ROE 16.41. 아까 네이버랑 비슷하네요. 할인율은 아까 얘기했던 그 triple B 마이너스 5년체 회사채 수익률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배주주 자본총계, 자, 20년도에 지배자본총계는 33170. 자, 33170. 유통 주식수는 아까 거기서 계산했죠. 하니까 예. 아, 굉장히 낮아요. 아무래도 이게 제약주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 PER 곱하기 EPS는 21만원 나오네요. 이게 아무래도 지금 뭐 어떤 그런 주식 가격이 또 반영되다 보니까 이렇게 계산되고, 다음 PBR 곱하기 BPS는 이것도 21만원, 21만 1,090원 나오네요. 자, 이렇게 셀트리온 알아봤고, 그 다음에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LG생활건강. 아, 이 주식 가격 엄청 비싸죠. 생활건강 100만원 넘는, 한 주에 100만원이 넘는 LG생활건강의 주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LG생활건강. 야, 한 주에 137만원이에요. 야, 10주 사면 1370만원. 야, 이거 아주 고급주네요. 고급주. 네, 그냥 그 주가로 봤을 때 한 주당. 자, FCF는 지금 이렇게 나오죠. 278, 7833, 8969. 자, 아까 성장률, 국가 성장률 1.3%, 할인율은 7%. 전체 주식수에서 자사주를 빼면, 자, 14659785. 100만원이네요. 좀 저조해요, 확실히. 자, 다음 S-RIM으로 ROE는 18.61이네요. 할인율은 아까 triple B 마이너스 5년 회사채 수익률 6.76, 지배주주 자본총계는 지배주주 총계 47965, 유통주식수는 14659. 자, 계산하니까 90만원이네요. 확실히 ROE도 좀 낮아요, 여기 지금 가격보다. 자, 다음 PER 곱하기 EPS는 138만 4,900원. 비슷하네요. 네, 이것도 PBR 곱하기 BPS도 138만 5천. 자, 이렇게 오늘 세 종목 한번 DCF와 RIM, EPS, BPS를 갖고 계산을 해봤어요. 하여튼 이게 주식의 가격이다 라고 보는 건 아니고, 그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 재무제표 어떤 일개 부분을 갖고 이제 중점적으로 보는 그런 지표를 갖고, 제표를 갖고 한번 계산을 해본 거고, 뭐 이 어떤 주식 가격이라는 게 어떤 재무제표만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재무제표만 갖고 결정나진 않아요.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엄청 사업 자체가 확장이 되고 있잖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로나 제약 관련해서도 연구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확장성과 그다음에 발전성, 미래 그런 것까지 계산하면은 사실 어떤 이거는 그 DCF나 RIM 이런 거는 그냥 한 부분의 어떤 현금 흐름에 대한 것 뿐이죠. 만약에 내년도에 셀트리온의 어떤 실적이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서 뭐 FCF가 갑자기 높아지면은 DCF도 이제 갑자기 올라가겠죠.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그렇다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이 주가 계산기 어플은 플레이스토어에 올려놨으니까 가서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으시고, 광고가 많아요. 이게 제가 광고를 하도 많이 붙여놔갖고, 광고가 좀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1,000원밖에 안 하니까 사서, 네, 계산기니까 이 안에 공식을 제가 다 넣어놨기 때문에 그냥 숫자만 넣고 한번 참고 자료로서 계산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